안녕하세요. 미니멀 곰순이입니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날씨가 갑자기 어젯밤부터 추워졌어요. 내일은 아주 춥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지난주 정산 시작할게요. 식비 잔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외식에서 만 원이 남았고요. 생필품 이만 원, 그리고 기타 금액에서 만 이천 원 남았습니다. 이번 주 잔액은 육만 칠천 원입니다. 저축해 줄게요. 제일 먼저 겨울방학 챌린지에 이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칠 번, 팔 번. 방학까지 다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다 채웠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나서 딸기저축에 오천 원, 육천 원, 칠, 팔, 구, 구천 원 먼저 넣어줄게요. 구천 원. 천 원 빼고 만 원 넣고, 그리고 팔천 원을 다음 장에 넣어줄게요. 팔천 원. 삼만 원이 남았는데 크리스마스에 만 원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남편 생일이 있어서 만 원을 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만 원 남은 건 비상금에다가 넣어줄게요. 뭐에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모아보고 있습니다. 영수증 없이 쓰고 싶은 일이 생길 때 쓰고 싶어서 그냥 무작정 <laughs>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 예산, 이번 주 예산 세어볼게요. 십만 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십오만 원입니다. 식비에 십오만 원, 똑같이 외식에 삼만 원, 생필품에 이만 원, 그리고 기타에 오만 원, 총 이십오만 원 넣어줬습니다. 음, 그리고 롱텀 저축 해줄게요. 십일월 달 그 저기 롱텀 저축이고요. 지난달에 그 지난달 거를 좀 늦게 저축을 해줘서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 보이고 막 이러는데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저축을 해주고 있거든요. 음, 이번 달은 교육비는 패스하고요. 여기 남편 건강검진에 아, 그 얼마인지 얼마인지 꺼내보지도 않아요. 오십만 원이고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오십만 원.
십만 원 해줄까 하다가 이십만 원을 이번엔 여기다 채워줄게요. 건강검진이 다음 주거든요. 저도 남편도 다 다음 주예요. 진짜 이십만 원을 여기다가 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래도 오십밖에 안 돼서 돈이 부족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음, 여행은 이번 달엔 패스하고요. 경조사엔 오만 원 넣어줄게요. 연휴 명절에 보통 십만 원 넣어주는데 이번엔 오만 원만 넣어줄게요. 부모님에도 오만 원. 그리고 차량 유지비에도 오만 원. 제가 십만 원을 남긴 이유는 하, 이번, 저번 달하고 이번 달에 저의 이제 개인적인 일로 병원을 되게 자주 갔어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었고, 또, 음, 또 저만큼은 아니지만 아이 치과 치료 받느라고 조금 썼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은 너무 사용 내역이 많아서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보험 청구금도 이렇게 청구해서 받은 돈도 다 합쳐도. 그래서 어? 어디서 만, 오만 원 안 넣었지? 그래서 일단 이 십만 원을 병원비에다가 넣으려고 뺐어요. 뭐 몸이라는 게 생각처럼 이렇게 안 되니까 저도 모르게 아파지고 또 검사 같은 것도 많이 받아야 되고 막 이래서 생각지 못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또 여기는 지금 현재도 좀 마이너스인데 고민 중이에요. 다음 주도 좀 어떻게 어디서 돈을 빼서 더 넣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지 이렇게 고민 중에 있고요. 어, 그럼 이 오만 원 어디서 빠졌지? 돈을 어디다 안 넣었나?
아, 차량 유지비 안 넣었구나. 통장 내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 해까지 음, 뭔가 이 비상금 혹은 이제 목적 저축 중에 롱텀 금액과 부수입 등등을 모으는 통장인데, 음, 여기 이렇게 쭉 입금돼서 금액이 지금 현재 팔십일만 구천삼백오십칠 이렇게 통장에 들어있고요. 물론 쓸 일이 있긴 있어요. <laughs> 연말에 자동차세도 내야 되고 또 건강검진 하면 이제 돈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천만 원을 이번 해까지 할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그래도 아직 한 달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더 모아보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리고 목적 저축에 여기 있는 이렇게 약간의 현금들이 있는데 그게 전에 세봤더니 한 오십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요만큼 모았거든요. 팔백, 한 칠십만 원 정도? 물론 써야 되지만 그래도 저기 굉장히 나름 열심히 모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음, 아직 남은 기간 동안은 더 최선을 다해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일주일 다시 예산 짰고요. 또 잘 사용하고 다음 주 한 주 뒤에 찾아올게요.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저희, 저희 가족이 어, 어제 다 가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고 왔는데 너무 아팠어요. <laughs> 아니 예방주사인데 왜 이렇게 아픈지 다 네 명이 다 팔을 하루 동안 막 아파서 근육통에 시달렸거든요. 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음, 건강하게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